자, 여기가 거진항입니다. 거진항 내항 쪽으로 한번 들어갔다가 방파제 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진항 내항 쪽에 화장실이 하나 있고, 여기가 고등어가 많이 나올 때는 진짜 피 터지게 자리싸움 하는 곳입니다. 장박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죠, 여기. 여기에서 거의 장박을 하면서 고등어 낚시를 하시더라고요. 저 안쪽까지. 자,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사용할 수 있고, 입구 쪽에도 화장실이 있고, 또 저쪽 그 방파제 주차장 쪽으로 들어가는 초입에 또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대써홀릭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멀리 나왔습니다. 오늘 이제 도다리 금어기가 끝났기 때문에 도다리를 노리기 위해서 멀리 동해권까지 왔습니다. 멀긴 멀더라고요. 4시간 걸렸습니다. <laughs> 준비 먼저 해보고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횟대. 이게 맛있는 고기라는데 겁나게 못생겼습니다. 아, 못생겼어. 뭐 있다? 뭐 있다?
오, 뭐야? 황어, 황어.
황어, 씨. 아, 손맛은 좋은데. 어우, 손맛은 좋았어. 커, 커. 황어. 손맛 좋았습니다. 고맙다.
에이. 아, 이거 능성어잖아, 능성어. 아, 농어다, 농어, 농어다, 농어.
응?
농어네, 농어.
농어라고? 황어 아니야?
농어, 농어, 농어. 야, 농어다, 농어. 농어네. 야, 씨, 농어구만, 씨. 야, 농어, 농어네, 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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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어.
농어야? 진짜?
농어, 농어. 농어. 와, 농어다.
황어 비슷하게 생겼는데?
야, 에? 아, 농어잖아요. 점이 없다 뿐이지, 점농어가 아니고 일반 농어. 농어네.
아, 진짜?
오, 농어, 농어. 농어야, 이거 농어.
나야, 나.
어?
나야, 나.
어, 나야, 나. 농어 축하합니다.
<laughs> 농어래, 농어.
농어, 농어요, 농어. 농어요. 아우, 축하합니다. 야, 이 또 농어를 잡아버렸네.
황어 아니야?
농어라니까요. 점만 없다 뿐이지, 농어예요, 농어.
아, 진짜?
네, 농어요.
먹는 거예요?
아, 그 농어는 먹지, 그러면.
<laughs>
농어를 안 먹어요? 먹지?
고양이도 안 먹어?
야, 농어다, 농어. 아, 농어를 끝내요. 농어를 끝내. 자, 농어를 끝났어, 끝났어. 예? 자, 농어, 농어. 아유, 농어 축하합니다. 예. 아, 농어.
예! 일단 요놈은 안 먹을 거니까 방생하겠습니다. 잘 가라. 고맙다. 호이. 와우, 징그러. <laughs> 야, 아까 잡은 횟대보다 엄청 크네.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
썰어서 소주 한 잔 먹으면 되지.